자, 20번입니다. Fx가 3차함수다. 이것이다. 근데 미지수 하나 꼽사리 껴있네요. 자, gx는 x가 1보다 작을 때는 b 빼기 fx고 1보다 크거나 같을 땐 fx다. 근데 그 gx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다. 끊어지지 않고 부드럽다는 소리죠. 자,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보면 지금 1보다 작을 때는 얘도 3차함수고 얘도 3차함수야. 3차함수는 실수 전부에서 미분 가능이니까 미분 가능, 미분 가능. 근데 뭐죠? 1에서도 미분 가능이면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이라는 소리죠. 그죠? 그래서 gx는 1에서 미분 가능이면 게임 끝이야. 그러면 1에서 미분 가능이니까 1에서 일단 연속이 돼야 되죠. 그죠? 그럼 여기다 좌극한 1 대입하면 b 빼기 f1 하고 우극한 여기다 1 대입하면 f1이 같다. 즉 b는 2f1이다 하는 정보가 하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뭐냐면 자, 얘를 미분해주면요. 자, 얘를 미분해주면 자, 앞에 거 미분하고 얘, 이건 제로죠. 그죠? 제로고 마이너스 f prime 1이야. F prime x. 어딜 때? X가 1보다 작을 때. 자, 지금 gx가 미분 가능이니까 자, 여기다 또 제가 등호 붙일게요. 이 등호 붙여서 얘 미분해주면 f prime x. 자, 미분 가능하니까 여기다 1 대입한 거하고 여기다 1 대입한 것은 같아야 돼. 자, 그러므로 뭡니까? 이 f'1은 0이니까 f'1은 0이다 하는 정보가 나오죠. 자, 그러면 이 정보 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이 a 값을 찾으면 되겠죠. 그죠? 그 a 값을 찾으면 결국 이 b 값도 찾을 수 있겠죠. 그죠? 자, 해볼까요? f'1. 자, 저걸 미분해주면 3x의 제곱 플러스 2ax 마이너스 3이죠. 여기다 1 대입하면요. 3 더하기 2a 빼기 3은 0. 은 a가 빵이 나죠. A 빵이다. 이 정보를 가지고 찾은 건 A 빵이다. 자, 그러면 A 빵이면 어떻게 됩니까? 요거만 지워주면요. A 빵이니까 마이너스 3x 플러스 3x 플러스 14다. 이게 fx를 다 찾았어요. 그죠? 그럼 이제 b를 찾을 수 있겠죠? 그죠? 자, b는 여기다 1 대입해주면 얼마입니까? 15에 3 빼기가 12. 그러면 24가 되겠다. 그래서 gx도 완성이다. gx도 완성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됩니까? 이렇게 돼요. 자, 이렇게 된다. 그럼 이제 끝났죠? 그죠? 끝나버렸어요. 자, 끝났고, 이제는 우리가 모든 정보를 알았어. 그래서 이것을 깔끔하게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그러면 지금 gx를 다시 쓰면 어떻게 됩니까? gx는 다시 써볼까요? 24 빼기 fx 마이너스 x의 3승 플러스 3x 마이너스 14. 정리해주면은 얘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x의 3승 더하기 3x 플러스 10이네요. 그죠? 그래서 얘는 fx는 gx죠. 요 범위에서 얘는 마이너스 x의 세제곱 더하기 3x 플러스 10이다. 언제일 때? X가 1보다 작을 때. 자, fx는 그대로 쓰면 되겠죠? 그죠? 얘는 그대로 쓰면 되겠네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4. X가 1보다 크나. 자, gx 끝났어요. 자, 이제 뭐 찾는 거죠? Gx의 극소값을 찾는 거네요. 극소값을 찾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얘 미분해주면, 요 범위에서 미분해주면, 자, 얘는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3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3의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자, 얘는 미분해주면 3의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이야. 범위는 x가 1보다 작을 때, x가 1보다 크나. 자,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요, 이렇게 되겠죠. 얘 그래프는 이렇게 될 거고요. 그죠? 마이너스 1, 1이 되고. 그래서 얘 그래프는 여기서 극소가 되고, 여기서 극대가 되고, 이렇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마찬가지로 이 그래프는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 그래프는 여기서 극대, 그죠? 맞죠? 자, 여기서 극대, 여기서 극소가 돼요. 그래서 얘 그래프를 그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죠. 그죠? X는 1에서 얘는 극소가 되고 x는 마이너스 1에서 극대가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연결고리가 어딥니까? 여기 x는 1이죠. 그죠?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얘는 그대로 가고, 그렇죠? 그럼 얘가 1일 때 여기 함수값이 얼마죠? 예, 1, 얼마죠? 12고요. 그죠? 자, 뭐 얘도 마찬가지 1일 때 얘는 1, 자, 요 밑에 대입하면 10이에요. 그죠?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요 점이 연결되죠. 그죠? 얘는 요 점이 연결돼서 요거 그대로 올라갑니다. 이쪽 부분까지는 필요 없어요. 얘는 이쪽은 필요 없고, 요쪽 부분을 얘로 연결할 거야. 그래서 얘는 접선이 제로고 이렇게 될 거죠. 그래서 지금 요게 실수 전범위에서 부드럽고 끊어지지 않았다 하는 게 바로 GX가 되겠죠. 그죠? 자, GX 그래프입니다. 자, 근데 극소값은 어디죠? 마이너스 1일 때 이걸 찾는 거죠. 그죠? 그럼 마이너스 1, 즉 G 마이너스 1이 극소값이에요. 자, 마이너스 1은 여기 소속이니까 여기다 대입이 되겠죠. 그죠? 마이너스 1이면 1이고 마이너스 3 더하기 10이 되니까 얘는 얼마 되나요? 8이 되나요? 8이 되겠다. 그래서 이 GX의 극소값은 8이다 하는 겁니다.